중급 기능 익히기 두 번째 함수에 대해서 하시겠습니다. 함수. 자, 함수는 제일 먼저 함수의 정의에 대해서 이해하셔야 하고 가장 기본적인 함수를 몇 가지 배우실 거며 다양한 함수 형태가 있다라는 부분 기억을 하시겠습니다. 페이지 구십오 페이지 부분입니다. 자, 함수는 반드시 반드시 어, 정해진 형태대로 사용하셔야 되기 때문에 함수 형태를 잘 기억하셔야 된다. 자, 함수는 계산 과정을 미리 정의해 놓은 수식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해서 우리가 수식이 중요하냐 함수가 중요하냐, 당연히 수식이 중요하십니다. 이 수식들 중에 많이 사용하는 계산 과정이 미리 알려져 있는 것들을 정의해 놓고 쓸 수 있게끔 해주는 걸 함수라 부른다라고 기억을 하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 함수는 함수는 반드시 정해진 형식대로 입력을 하셔야 하는데 형식이 요겁니다. 반드시 등호로 시작하셔야 하고 그 다음 함수명을 그대로 적어 주셔야 하며 그 다음 괄호를 반드시 열어 주셔야 되고 그 중간에 인수라는 걸 작성해 주셔야 되며 제일 마지막에 괄호로 반드시 닫아 주셔야 한다라는 이 형태를 무조건 띄고 작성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력하는 법을 잘 기억을 하셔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함수는 여러 개 중첩해서 쓸 수 있다라는 거는 알려져 있고, 자, 중첩하실 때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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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력하신다라고 하지만 우리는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가급적 중첩 형태보다는 날 형태로 적어가겠다. 모양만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함수를 입력하는 방법은 직접 처음부터 끝까지 입력하는 방법과 함수 마법사를 사용하는 방법, 그 다음 우리가 오늘 하실 그죠? 자동 합계 기능 이용해서 입력하는 방법, 외에 또 다른 방법도 있지만 자동 합계해서 본인이 편하신 대로 선택하셔서 작업하시면 된다. 자동 합계, 오늘 자동 합계 작업하실 겁니다. 자, 저는 우리 과정에서는 가급적 직접 입력보다는 함수 마법사와 자동 합계 기능을 이용해서 조금 손쉽게 입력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하셔서 넘어가셔서 보시면 함수는 여러 개 중첩될 수 있다. 구십칠 페이지 나와 있고, 자, 함수 마법사를 활용하실 텐데 함수 마법사는 수식 입력줄에 보시면 이렇게 에프엑스라고 나오는 작은 아이콘이 있습니다. 요걸 누르시면 함수 마법사 라는 대화 상자가 만들어질 거고, 이 안에서 함수를 조금 더 수월하게 입력하는 방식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제일 먼저 이제 함수가 정의되어 있는 함수가 뭐뭐가 있는지 한번 보실 텐데, 제일 먼저 함수의 종류에서 아주 기본되는 함수, 제일 먼저 꼭 기억해야 되는 함수 sum이라는 함수가 나타난다. 함수 sum. sum인 경우에는 합계를 계산해 준 함수다. 요거는 외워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average라는 함수는 평균을 계산해 준다. count는 개수, count a는 또 비어있지 않는 개수 해서 count 함수와 count a 함수는 숫자만 세워준다 하면 count, 비어있지 않다는 말은 문자까지 세워준다. 숫자 문자 다 세워준다고 하면 count 작업, count a 함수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max 함수 최대값, min 함수 최소값, 최대값, 최소값 작업을 하실 겁니다. 그 다음 large, small이라는 함수가 있는데 일단 우리가 기초 과정에서는 sum 함수, 자, 그 다음 average 함수, 그 다음 max, min 정도만 기억하시고, 이거 우리가 업무적으로 쓰실 때는 자기가 많이 쓰는 함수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시험에서는 함수를 나열해 줍니다. 사용할 함수를 나열해 주기 때문에 함수를 꼭 기억하고 가실 필요는 없고 쓰는 법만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다른 함수들도 많이 있지만 기본 함수부터 조금씩 연습해 보겠습니다. 뒷부분에서는 sum 함수 연습 부분으로 들어가시겠습니다.